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 한적한 시골 동네, 여기는 이제 주인분 직장, 예, 여기 운영하는 사업체고요. 여기는 <laughs> 이제, 예, 요 뒤쪽에 따로 이제 집을 또 지으셔가지고 여기서 거주도 하시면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자, 일단은 지금 이제 마당을 지금 계속 꾸미고 계시는 중이에요. 자, 이렇게 옮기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아무래도 이제 그 햇볕이 안 드는 곳에서 키우시다가 다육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laughs> 여기다가 이제 터를 또 새로 잡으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는 이제 그 연못으로 활용을 할 곳인데 아직 이제 이게 다, 예, 안 됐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이제 정원을 이쁘게 꾸며 두셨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쪽에 이렇게 진열돼 있고, 요쪽에 이런 식으로 선반 형태로 돼 있는데 양 자체가 좀 많았어요. 원래 키우시던 양도 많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새로 이렇게 보금자리를 잡으셨는데, 자, 어떠신가요? 예. 자, 오늘 일단은 방문을 해서 이 하우스 상태에서 최적화되는 이제 이게 방안은 알려드렸기 때문에 아마 이게 또 바뀌고 나면은 점점 더 이뻐지는 다육이들 보시면서 정말 기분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양이 좀 상당히 많으시죠. 예. 이 달총이 구독자님, 예. 이렇게 밍밍님, 예. 좀 싱거울 줄 아셨는데 아니에요. 예. <laughs> 자, 싱거운 밍밍이 아니고, 자, 아이디가 밍밍입니다. 자, 이렇게 저 안쪽에는 이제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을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자, 펜 가지고 쭉 저쪽 안쪽까지 이제 바람을 다 넣으셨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식물 등으로 해가지고 보조를 맞춰가지고 요 아이들 부족한 여기 층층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자, 층층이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원래는 에어컨도 사용을 하고 그러시는데, 아, 이 다육이가 달총이보다 훨씬 더 호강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각종 수제화분들, 자, 각종 이쁜 수제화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와, 여기 있는 것들 야, 이렇게 사 모으시는 것도 진짜 일이실 것 같아요. 엄청나게 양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기도 자리가 다 차니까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넘어오실 것 같아요, 조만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오면 여기가 메인이에요. 자, 여기 폴딩 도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닫으시고, 예, 에어컨도 틀어주신답니다. 많이 더울 때는. <laughs> 다육이들이 어휴, 달총이보다 나아요. 예. 달총이네 매장은 정말 <laughs> 힘든데, 예, 여기는 진짜 호사를 누리면서 사는 다육이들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한쪽 편에는 에어니엄을 이렇게 다 해두셨고요. 또 이 요거 때문에 열받을까봐 요거까지 판넬까지 다 짜셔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다 해주셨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콩분들 올려놓는 데는 이제 그 깔망을 쭉 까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두셨습니다. 자, 일단 에오니엄 양도 양이지만은 달총이는 다른 게 아니라 화분만 계속 눈에 들어와요. <laughs> 다육이도 다육인데 화분이, 야, 각종 수제 화분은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시리즈별로 나와 있는 거는 여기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달총이가 판매했던 요 한정 수량 화분도 있죠. 예, 요것도 여기에 있네요. 예, 저게 한정 수량만 나왔던 건데 그거까지 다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구색을 맞춰가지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구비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요것도 지금 달총이가 출고를 시켜드렸던 화분이고, 자, 식재를 해놓으니까 이쁘죠, 화분. 예. 자, 저 화분. 저게 그 그루밍, 예, 그루밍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고요. 자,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아유, 화분 너무 이쁘죠? 예. 자, 나리나리 개나리가 식재가 됐는데, 아유, 이게 좀 웃자라 가지고 있네요. 이게 아무래도 햇볕이 없는 곳에서 키우시다가 이쪽으로 옮기신 거예요. 예, 햇볕이 좀 더 잘 드는 곳으로 옮겨놨기 때문에 이제는 지금까지는 힘들었을지 몰라도 앞으로는 계속 이뻐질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후추공방 화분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 필공방, 자, 몽클, 자, 그리고 정수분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게 그 화분이에요. 달총이가 판매를 했던, 예, 그루밍에서 나왔던 화분. 자, <laughs> 이렇게 행복이가, 자, 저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는 화분. 자, 요것도 이제, 예, 초창기 라인의 화분까지 다 갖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다육이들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시간이 요거는 이제 그늘진 데서 키우시다가 이렇게 옮기신 거기 때문에 뭐 다육이가 이쁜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늘에서 키우셨지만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똥실똥실하게 살 빠진 거 없이 관리하는 것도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햇볕이 부족한 곳에서 이렇게 관리를 엄청나게 잘 해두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자, 이제 아무래도 햇볕 있는 데로 오다 보니까 이제 빛감 낼 애들은 이제 또 슬슬 빛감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이쪽 편, 예, 이쪽 끄트머리 라인에 있는 애들이 햇볕을 가장 많이 보기 때문에 여기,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더 안쪽 거보다 조금 더 상태가 훨씬 더 빨리 호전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야, 양도 진짜 방대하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일터 옆에 다육이. <laughs> 다육이 하우스. 예. 온실처럼 이렇게 차려 두셨어요. 자, 직장에서 같이 일도 하고, 예, 그 옆에서는, 예, 숙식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해 두셨다는 게 진짜 정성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다육이 때문에 여기서, 예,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야, 정말 웬만한 열정이면은 이렇게 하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웬만한 열정이면은, 자, 요렇게. 자, 밑에는 원래 또 밭을 만드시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요게 지금 전체적으로 요거를 활용하는 방식을 모르시다 보니까 활용 방식을 몰라서 요거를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익숙해지시면 여기서 이제 최적화로 키울 수 있는 그 방안을 조금 더 보완이 될 것 같아요. 자, 아직까지는 지금 색감이 지금 또 이제 슬슬 계속 이제 장마철이고 이제 시작이 되다 보면은 물도 좀 많이 빠지고 그렇게 돼 있긴 한데, 그래도 이 많은 방대한 양을 이렇게, 자, 일도 열심히 하시고, 예, 회사 운영도 열심히 하시고, 다육이도 이렇게 이쁘게 열심히 잘 키우시는 우리 구독자님, 자, 밍밍님, 자, 이렇게, 자, 방문해 가지고 영상을 담아 드립니다. 이게 꿈의 직장이죠. 꿈의 직장. 예, 꿈의 직장. 자, 그나마 이게 가능한 거는 이제 이거를 직접 운영을 하시니까 이게 가능하신 거고, 사업체를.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예, 지내실 곳을 따로 이제, 예, 마련을 하셔서 여기서 이제 하고 계세요.
자, 지금 뭐 마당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조경도 좀 잘해 두셨고 저쪽보다 저 아래쪽보다 지대가 조금 더 높아요, 여기가. 그래서 공기도 훨씬 더 좋고 다육이도 훨씬 더 이쁘게 잘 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당에 군데군데 꽃을 이렇게 다 이렇게 했는데 아직 조경이 다 완성이 된 게 아니에요. 이 조경이 다 완성이 되면 뭐 좀 더 이쁘게 좀 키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좀 멀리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밍밍님이 유튜브상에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여기는 이제 그 1차 업체이기 때문에 구매는 여러분들이 2차, 3차에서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여기 상호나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해드릴 수가 없고, 자, 요렇게, 자, 우리 구독자님이 요렇게 다육이를 아끼면서 이쁘게 잘 키우고 있다는 거, 자, 오늘 한번 여기 영상에 담아드리고 갑니다. 야, 화분값만 해도 억수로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자, 다육이도 다육인데 화분 수집하는 것도 또 취미가 남다르셔가지고 뭐 브랜드별로 이렇게 쫙 다 이렇게 수집을 하고 계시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 추부까지 왔습니다. 금산 옆에 추부, 금산 추부인가요? 예. 암튼, 예. 내비 찍고 오면은 지역이 어딘지 정확하게 <laughs> 몰라요. 예. 자, 오늘은 여기 구독자님 밍밍님, 예, 온실에 나와가지고 영상 담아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